안녕하세요 여러분, 배령입니다. 여러분, 올해의 팬톤 컬러가 무려 모카무스잖아요. <laughs> 우리 겨울 쿨톤한테는 정말 반대인 컬러감인데 이 모카무스 컬러감들이 너무 고급지고 우아하고 예쁘더라고요. 모카무스의 그런 브라운 느낌을 도전하고 싶은 거지. 겨울 쿨톤의 모카무스 메이크업은 어떤지 오늘 메이크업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샵에 가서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의 손길을 거치면 좀 더 완벽한 겨울 쿨톤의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샵에 가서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샵에 가서 카메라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꼭! 오늘 저의 모카무스, <laughs> 겨울 쿨톤도 어울리는 모카무스의 메이크업을 책임져 주실 사빈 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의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해주실 건데 뭔가 겨울 쿨톤도 좀 어울리게끔 실장님의 꿀팁을 조금 섞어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믿어도 되나요?
그럼요.
<laughs> 바로 시작해볼게요. 무슨 뭐 바르는 거예요?
지금은 이거 넘버즈인 세럼.
응, 바, 바, 되는 거야?
음, 크림보다는 이런 물제형을 좀 두 번 정도 발라서 속, 네, 속건조를 먼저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음, 음, 촉촉하게? 좋아요.
네.
온그리디언츠?
맞아요.
진짜 이거는 어디 샵에서 엄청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좀 보들보들해지는?
그만큼 좋은가요? 음, 그건 안 발라요? 정샘물 물크림?
음, 요즘에 또 너무 광나면은 붓고 이러니까 바람 불고.
음, 아,
음, 전 오히려 요즘 그런 광낼 때는 마무리할 때 크림 블러셔나 그런 거 사용해서 표현하는 게 뭔가 더 오래가고 그거 비슷한 게 미샤 약간 광크림 같은 건데
아, 음, 음. 우와, 글로우 스킨밤? 우와,
뭔가 살짝 일어나신 분들 이런 거 좀 눌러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전 이게 좀 더 겨울철엔 더 괜찮더라고요.
어, 괜찮다. 음. 이 미샤의 글로우 스킨밤인데 요즘에는 또 샵에서 이거 어떻게 쓰나요?
이거는 기초 마무리 단계 베이스 하기 전에 약간 이런 광날 수 있는 부위나 좀 일어날 수 있는 부위에 소량해서
음.
모닝팩, 프라이머, 광크림 이런 걸 한 번에.
어, 수분크림이랑 모닝팩이랑 프라이머랑 광크림을 한 번에 올인원으로 끝낼 수 있는 스킨밤이래요.
응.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광이 장난 아닌데요?
좀 근데 베이스는 밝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제가 잘 쓰는 피몽쉐 비비.
어. 피몽쉐. 에스쁘아?
응.
아니요, 저 너무 너무 궁금했어요.
오.
이거 너무 궁금했었는데 에스쁘아 이번에 신상 나온 거 피치 파운데이션?
음, 맞아요.
핑크 파운데이션.
음.
그죠? 요렇게 섞어가지고 붉은기도 조금.
네.
혹시 좀 촉촉한 컨실러 추천해줄 만한 거 있을까요?
저는 그 글로우 그거 되게 잘 쓰거든요.
이거 컨실러예요?
응.
우와.
컨실러인데 그런 베이스 하고 난 다음에 이거랑 믹스해서 이런 볼 쪽이나 커버하면은 진짜 좋아요. 이거
음, 베이스 시작. 일단 브이디엘 corrector로 여기 홍조 부분에 좀 붉은기를. 근데 그 모카무스 요즘 이번에 그거 너무 예쁜 거예요.
음.
뭔가 무시할 수가 없었어. 안 본 척 할 수가 없었어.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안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이 겨울쿨톤 모카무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고 좀 댓글 남겨주신 거예요.
음.
피몽쉐 비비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저도 원래 비비크림 진짜 잘 안 썼는데
그러니까요. 이건 좀 달라요?
너무 좋아요.
<gasps>
진짜 피부 상태 안 좋을 때 제가 뭘 발라도 뜨거든요.
어.
파운데이션. 이게 저랑 잘 맞고 이런 건조하신 분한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또 너무 두꺼우면 안 되시는 피부셔서 그래서 비비로 이렇게 얇게 얇게 해서 이런 붉은기 커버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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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얘졌다.
근데 저는 이런 차분한 메이크업 할 때 오히려 베이스를 좀 더 밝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왜요?
자칫 칙칙해 보일까 봐.
아, 피부톤을 일단 밝혀주고.
응, 응. 그리고 톤도 잘 안 보여서.
음.
그래도 이렇게 홍조나 살짝 얼룩덜룩한 부분은 이 글로우, 네, 이거랑 그 베이스 했던 거랑 믹스해서.
컨실러로? 우와. 음.
근데 이거 자체로도 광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저 글로우 하시면.
어.
되게 광나죠?
음. 예쁘다, 광이.
응. 그리고 눈화장을 먼저 할 건데 프라이머 대신 요즘 이거 컬러, 네, 컬러 프라이머도 잘 나오거든요.
자빈드? 어, 맞아요.
그래서 이걸로 그냥 모카무스 베이스를.
오, 이걸로 모카무스 베이스. 어, 왜 하필 브라운이야? 팬톤 컬러가.
근데 예전에 되게 음영 메이크업도 많이 하셨지 않아요?
근데 뭔가 제가 하면은 뭔가 음영을 쌓을수록 좀 안 어울리는 느낌?
음, 맑은 게 잘 어울려서 더.
네, 좀 더 답답해 보여가지고.
그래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 할 거면 이렇게 막 섀도우를 많이 얹어서 텁텁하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컬러 프라이머 사용해서 맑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컬러 프라이머로 얇게 한번 깔아줬어요. 오늘의 저의 모카무스 팔레트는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데이지크의 섀도우 팔레트 밀크라떼랑 루리디아 섀도우 팔레트 러브. 진짜 제가 아예 안 쓰는 <laughs> 이런 브라운을 진짜 오랜만에 올려보는 것 같아요.
음.
항상 브라운이라고 해도 뭔가 로지 브라운까지는 했었는데 완전 딱 브라운은 처음.
음. 그다음에 루리디아 이거랑 이거 믹스해서.
음, 좋아요. 그래도 좀 컬러감이 조금 맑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응, 맞아요. 이게 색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좀 약간 흰기 좀 돌게 약간.
완전 음, 음, 그러네요.
그리고 모카무스 색감 좀 넣고 싶어서 그래도 흰기 도는 이 색?
데이지크. 음.
근데 이거는 피부 어두우신 분들은 이거를 베이스로 쓰기도 하는 색이어서
<gasps> 진짜요? 아이라인은 이걸로.
음.
신기하게 생겼다.
되게 부드러운 고급진 메이크업 할 땐 이런 걸 사용해야 합니다.
<laughs> 왜, 왜죠?
이런 리퀴드 제형보다는 섀도우랑 좀 어울리질 수 있는.
음. 음. 그다음 어떤 거 사용하실 거예요?
이게 전 되게 부드러운 브라운이어서 막 갈라파고스 이런 것보다 붉은기가 좀 덜하고 부드러운 질감이어서 요즘 이거 많이 쓰거든요.
음. 어. 그냥, 음.
나인프닝이에요.
역시 다르다. 저였으면 그냥 아무거나 썼을 텐데.
음. 근데 이 질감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 저 눈에 이런 색감 올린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깜빡 속눈썹 몇 밀리예요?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오히려 막 화려한 것보다.
음, 색감에 더 집중될 수 있고.
음.
요즘 속눈썹 잘 하시는
요즘에요? 어디 꾸꾸 메이크업 할 때나? <laughs> 진짜 자연스러워. 요거 요, 요즘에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음, 이건 진짜 다 써요.
저도 이거 샀어요, 어제.
샵에서.
요거 요즘 샵에서 다 쓴다는 미샤 노 리터치 카라.
이건 진짜 필수템이에요.
왜? 이, 어, 진짜요?
모카무스 메이크업 할 때. 응. 이게 속눈썹 표현할 때 마스카라를 하든 안 하든 깔끔하게 이렇게 속눈썹 위랑 내 속눈썹이랑 고정도 되고.
음. 신기하다.
마스?
그러면 노, 미샤 걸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또 하는 거예요?
네. 저거는 투명이어서 이렇게 고정만 한 다음에 결 정리하고 이런 브라운 마스카라 사용해서 이거 요즘 진짜 잘 써요.
음. 음. 어. 오늘은 마스카라도 브라운으로.
음.
그럼 저 미샤는 그냥 고정용인 거예요?
네, 고정이랑 결 정리.
어.
근데 저것만 써도 속눈썹이 훨씬 좀 광택감 있고 두꺼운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음. 음. 아.
잘라주시고 이렇게 뭉쳐주면은, 근데 너무 따서 붙이진 않을 거고 그냥 이런 벌어진 갈라진 것 정도만 뭉칠게요.
음. 음.
컨실러 펜슬로 눈 밑에 정리를 한번 해줘요.
네. 애교살은 아니고.
어, 애교살 부위를 좀 이런 베이스 정리하는 느낌으로 좀 색감을 <laughs> 색감을 먼저 올릴 것 같긴
뭐, 그 뭐예요? <laughs> 이거 진짜 찐템이다. 이거 투쿨포스쿨인데 쉬어 누드.
맞아요. 맞아요. 뽀용하게 하고 싶지만 차분하게 해야 될 때는 이거를 먼저 한 톤 깔아주면은 이런 입체감을 먼저 만들 수 있어서.
네. 음. 음. 오, 뽀용해졌어.
음. 아까 섀도우를
그 위에 한 번 더.
응.
음. 음.
그래서
오, 예쁘다.
언더 음영으로 아까 위에 썼던 음영 컬러랑 같은 걸로 앞뒤를 하는데, 음.
음.
중요한 거는 이거 블렌딩 잘 될 수 있게 좀 둥그란 브러쉬 사용해서, 왜냐면 이렇게 선이 보이면은 분위기가 없어지잖아요.
어. 그쵸. 오, 음영은 딱 생겼어.
음,
오, 언더 음영은 저도 필수 같아요.
음, 너무 잘 어울려.
이게 하고 안 하고랑 너무 달라서. 오, 훨씬 딱 눈이 생긴 느낌이에요. 애교살 딱 살리고 밑에 언더 음영하니까 뭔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예쁜데요? 음, 무조건 언더를 해야 돼.
오, 괜찮은데?
그 다음에 제가 늘 하는 이 오메가로, 맥 오메가로 애교살에 그림자를 만들어줘.
맥 오메가? 역시 애교살 필수.
루미르
어떤, 어디다 써요, 이거? 펄이 엄청 많은데?
이거 눈 가운데 이거랑 약간 스페이스 카우보이 이거 어반디케이 이거 차르르한 펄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고급진 바세린 광이.
응. 응, 응. 우와. 헉, 오! 오!
음.
여러분. 진짜 예쁘다, 이거. 전 눈 위에 펄도 진짜 오랜만에 올려봐요.
음. 근데 저도 진짜 안 하는데 이런 촉촉한 펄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진짜 촉촉하다. 광이 너무 예쁜데요, 이거? 음.
이거는 글리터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완전 촉촉한 바세린 올린 느낌.
음. 음. 눈이 너무 예쁜데, 지금. 광이. 이렇게 이 뭔가 바세린 광처럼 연출을 하는 게 딱 저런 것뿐인가요?
음.
아니면 그냥 이 특유의 광이 이런 느낌인 거죠?
제품이? 응, 좀 입자가 좀 얇고 진짜 잔잔한 펄 있는.
음, 다, 다 예쁘다.
사용해서
전 언더 마스카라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요?
근데 이쪽은 괜찮은데 옆, 이쪽이
어, 어, 저기 좀 뭉쳐있네.
네. 눈썹을 이제 하면 좀 더 괜찮아질 것 같아.
음.
괜찮은데?
저 그냥 이거 쉐딩 컬러로 하고 있거든요.
오, 오, 쉐딩으로 눈썹 일단 먼저.
베이지톤. 왜냐면 진한 거 싫어서.
맞아요.
음. 그게 끝을 너무 또렷하게 일부러 안 잡으려고요.
음, 왜요?
또렷하게 잡으면 시선이 일로 가니까 이 톤에 그냥 이런 무드에 맞추려고.
음, 눈썹 끝도 또렷하게 안 빼고 살짝 흐리게?
응. 붉은.
불분명하게 눈썹 끝을 연출해줍니다. 시선이 눈썹 끝으로 가지 않게끔 하는 꿀팁이래요.
그리고 브라운으로 했기 때문에 톤을 맞춰줍니다.
어, 색깔 예쁘다, 눈썹.
눈썹 염색해도 예쁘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저 약간 눈썹 밝게 하고 다니기는 해요. 살짝.
음.
눈썹까지 하니까 뭔가 완성이 돼가는 느낌?
하고 언니, 저는 일단 흰기 좀 도는 비디비치.
음, 드디어 블러셔? 그거다. 비디비치 가드닉 핑크.
음.
여러분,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헉, 완전 예쁜 살구?
이게 핑크라고 하는데 막 핑크빛은 아닌 것 같아요.
응?
그쵸?
오, 핑크는 아닌데.
핑크라고.
어, 그러게요.
응.
어디에 얹으실 거예요? 중앙 아니면 가, 여기 사이드?
살짝 사이드에 광 느낌 먼저 낸 다음에 조금 진한 걸로 여기 입체감 좀 더 줄 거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베이스 느낌으로.
좋아요. 예쁘다.
음.
진짜 이런 색깔도 진짜, 진짜 오랜만.
그니까요.
근데 뭔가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봄으로써 좀 더 다른 색조를 얹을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았나.
음, 스펙, 스펙트럼.
용기. <laughs> 어, 너무 예쁜데요, 블러셔? 광이 차르르한 그런 느낌. 오! 요즘엔 또 크림 블러셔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 고객님한테 무조건 크림 블러셔 하고 위에 파우더 타입 쓰는 것 같아요. 요즘은 겨울은 더.
음, 살짝 죽여주고. 오, 예쁘다.
이렇게 하면 확실히 코가 짧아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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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광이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근데 이것도 좀 이런 옐로우빛 도는 하이라이터와 좀 광채, 맑은 광. 이거를 믹스해서 광을 내보겠습니다.
음, 요즘에 또 오프라 엄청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짱이에요.
쿨톤 컬러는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쿨톤은 약간 하얀 피부톤에는 다 잘 어울리시고 맑은 이거 두 개 진짜 잘 써요.
음.
완전 뽀용해지는. 이건 살짝 블루빛도 돌거든요. 클라우드 구 번이랑 필로우 토크.
아, 필로우토크가 이거구나.
응, 응.
엄청 유명템.
오, 진짜 예뻐요. 이것도 막 힙한 느낌처럼 이렇게 띡띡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광채 느낌으로.
음, 오늘은 고급스러움이 메인이기 때문에
음.
<gasps> 진짜 예쁘다, 코. 갑자기 코에 진주알이.
근데 크림 블러셔를 사용해서 찍힐 수가 있어서 진짜 언뜻이 살짝만 파우더 사용해서 불필요한 광을 죽여줍니다.
음. 음. 음.
립은 일단 윤곽을 먼저 좀 잡아줄게요.
네.
이거 홀리카홀리카 레스닝 진짜 예뻐요.
레스닝. 맞아, 이거 이뻐요.
응.
엄청 많이 쓰셨네. <laughs> 홀리카홀리카 레스닝 컬러로 일단.
이거 질감도 너무 좋지 않아요?
맞아. 전 이거 뮤브 잘 써요.
음! 어, 저 그거 제 얼굴 했어요.
아, <laughs> 이쁘죠?
음.
음, 이쁘다.
그리고 홀리카홀리카 마루니.
저는 이런 컬러를 입술에 처음 얹어봅니다.
그래도 겨쿨분들 좀 딥해야 되니까.
음. 음.
예쁘다.
음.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도 예쁜데 글로시한 걸.
그러니까 아까 우리 촉촉이 이 지금 이 립조합 너무 마음에 드는데 촉촉이를 요런, 요런 컬러래요, 여러분.
네.
얹어볼까요? 고급 한 스푼 더 갑시다. 와, 이쁘다.
음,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음, 이런 립 처음 발라봐요.
너무 예쁜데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음, 나 이제 웜톤 메이크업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립이 미쳤다, 립.
음.
이거 실러?
맞아요. 이거 해야 이런 섀도우감으로 했을 때는 안 번져서.
음. 이거야. 제가 딱 원했던. 괜히 모카무스 메이크업 한다고 <laughs> 피부톤도 좀 어둡게 하거나 완전 노란 베이스로 하는 것보다 살짝 좀 더 밝게 하는 게 색감이 오히려 좀 잘 맞는.
음, 맞아요. 어, 안 돼. 오히려 더 밝혀.
전 좀 안 맞을 줄 알았거든요.
음.
아, 가발까지 썼으면 딱 좋았을 텐데. 아니, 아까 <laughs> 써봤는데 그 서프라이즈에 나오는 외국인들이 가발 쓰고 나오는 그런 느낌?
진짜요?
여러분, 제가 가발도 사실 준비를 해왔거든요.
제 머리 색깔.
아까 써봤는데 도저히 이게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신용만 어떻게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laughs>
헉, 예쁘다.
예쁘다고요?
음. 아니, 톤이 너무 예쁜데요?
<laughs> 아니, 이거 색깔만 보면은 괜찮지 않아요?
것 같아요. 응, 응, 진짜 얼굴 화, 화해지는데?
근데 얼굴이 <laughs> 이거 어떻게 수습 가능? 요런, 요런 중단 <laughs> 단발 느낌? 그냥 제 머리로 어떻게 해보기로 했습니다.
음.
음, 어깨를 까야지. 음. 여러분, 저 이렇게 해서 겨울 쿨톤이 해보는 올해의 팬톤 컬러 모카무스 메이크업 완성해봤는데요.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브라운 색감의 뭐 뉴트럴한 이런 누드립 진짜 처음 발라보는 것 같은데 옷이랑 또 이렇게 맞춰서 그런지 느낌 괜찮지 않나요? 저 앞으로 약간 이런 색감의 메이크업도 잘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용기가 생깁니다. <laughs> 어, 안 어울리면 어쩌나 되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힙한 거 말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이런 모카무스 메이크업 오늘 참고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쁜 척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